미용을 그만둘까 고민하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 당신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나는 미용사 인플루언서처럼 될 수 없을 거야. 나는 왜 이것도 안 되지? 이 생각으로 하루를 끝나고 있다면 잠깐만 멈춰주세요. 저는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나 ADHD를 갖고 있었던 사회생활 부적응자였습니다. 공감 능력 또한 부족하여 이기적인 아이로 친구들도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담임 선생님 추천으로 운 좋게 미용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똑똑한 친구들을 보며 이건 경쟁이 아니라 이미 정해진 게임 같다고 느꼈습니다. 전 학업을 반 포기하고 게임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 이후 미용실에 취업했지만 말 한마디도 못 걸고 1년 내내 한 일은 바닥 청소, 샴푸, 중화하기, 주 6일 근무에 월급 60만원 이었습니다. 집중은 안 되고 눈치는 없고 손은 늘 트고 마음은 더 빨리 달아갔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 나는 미용을 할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또다시 퇴사 후 다시 게임에 빠졌습니다. 집중이 잘 안 되던 제가 유일하게 오래 붙잡고 있던 게 게임이었습니다. 실력도 없으면서 늘 남 탓만 하던 어느 날 옆자리 아저씨께서 잘하고 싶지 않니? 그리고 제가 하던 게임의 공략집 사이트를 알려주셨습니다. 반 포기 상태로 공략집에 나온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향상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미용을 못하는 게 아니라 미용하는 방법을 몰랐던 거구나. 그 순간 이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게임도 공략집이 있는데 미용에 왜 없지? 그 시절 한국 미용 서적은 부실한 환경이었기에 일본 서적까지 찾아 비싼 돈을 주고 번역본까지 사서 공략집을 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용을 게임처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고객 반응이 달라지고 예약이 쌓이고 결국 30개 직영 지점 브랜드에서 상위 10% 안에 드는 헤어 디자이너가 됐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6년 동안 커트를 연수받을 수 있는 기회도 얻었고 한국 대표로 일본에서 헤어쇼도 하고 미용대회에서 입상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미용을 포기하려는 당신에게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나에게 찾아오는 고객이 없고 미용이 재미가 없다면 공략집 없이 매일 패배하는 게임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지금 포기할까 고민 중이라면 딱 한 가지만 다시 생각해보세요. 우물이 없는 곳에 끝이 없는 삽질하고 있는 건 아닌지, 지금 있는 환경 탓이 아닌 내가 하고 있는 미용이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닌지, 돈만 쫓아가는 미용이 아닌 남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부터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